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 위에 돌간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일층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가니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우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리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그동안 악한 일을 행했던 세겜 사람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바와 같이 엘브릿 신전의 보루, 즉 바알의 신전에서 이 세겜 사람들이 불에 타서 죽게 되죠. 하나님께서는요, 세겜 사람들의 영적 무지와 게으름, 그에 따른 악행을 그냥 두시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심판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세겜을 무너뜨린 아비멜렉, 세겜을 책망하는 데 쓰였던 그런 도구로 쓰임받았던 아비멜렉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세겜 사람들을 징치하기에 합당한 의로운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오십 절 말씀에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 앞서서 아비멜렉은요, 전쟁 후에 밭에서 나온 세겜 사람들을 일 차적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차로 엘브릿 신전의 보루에 숨은 세겜 사람들을 불로 태워서 멸했습니다. 그리고 삼 차로 데베스에 이르러서 마지막으로 남은 세겜 사람들을 제거합니다. 이렇게 해서 세겜 사람들의 흔적을 아예 지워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미뤄볼 때 아비멜렉은요, 어떤 사람일까요? 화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이고요, 잔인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지도자의 덕목 중에 필요한 것은요, 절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하잖아요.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여러분, 이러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제가 예전에 언급한 것과 같이 이 절제라고 하는 이 마지막 덕목이 나머지 여덟 가지를 잘 감싸고 있을 때에 나머지 여덟 가지 덕목들도 제 힘을 발휘할 수 있고 좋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절제는 너무나도 중요한 덕목이죠. 그런데 아비멜렉은요, 분노를 절제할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복수심을 절제할 줄 몰랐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악한 사람이었지만 아비멜렉 또한 만만치 않은 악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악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들보다 더 악한 아비멜렉을 통해서 그들을 다스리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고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 본문의 아비멜렉처럼 스스로가 분노심에 복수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저 우리는요, 하나님을 바라고 인내하면서 절제하면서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는 것을 믿고 묵묵하게 우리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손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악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 악한 사람들을 다루실 거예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절제하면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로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세겜 사람들의 결말은 너무나도 불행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로서 준비되지 않았던 그런 이 아비멜렉 또한 스스로도요, 불행한 삶이 되었고요, 또 초라한 모습으로 그의 인생도 끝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도자로서 우리는 어떤 준비가 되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무릇 지도자가 될 사람은요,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은 지도자가 서게 되면 그 당사자도 그리고 그 공동체도 다 불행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아비멜렉은요, 욕심으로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권력욕을 달성하고 싶어서 형제들을 무참하게 다 죽이고 왕위를 결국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결국에는요, 그에게 권력이 주어졌을 때 자신을 왕으로 옹립했던 세겜 사람들이 배신을 하게 되니까요, 삼 차에 걸쳐서 그들을 진멸하게 됩니다.
그의 삐뚤어진 리더십이 결국에는요, 자신의 가족, 자신이 속한 공동체와 자신의 삶마저도 다 파괴했던 것입니다. 오십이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아비멜렉이요 데베스의 망대에 이르러서 세겜 사람들이 피한 망대를 불태우려고 했습니다. 그때 망대에 있던 여인이 위에서 맷돌을 던졌어요. 근데 그 돌이 아비멜렉의 머리로 정확하게 떨어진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의 두개골이 깨지는 중상을 입게 됩니다. 그렇게 중상은 입었지만 아비멜렉은요, 의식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 의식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말하기를 내가 여자의 손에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을까 부끄럽다. 내 무기로 나를 찌르라. 그의 부하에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마지막 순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이 아비멜렉이 중요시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체면과 자신의 명예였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왕의 자리에 이르까지 이르렀는데 평생에 하나님의 뜻을 신실하게 감당했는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는지, 자신의 가족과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남아있진 않는지 정말 중요한 것을 반추하고 또 반성하며 돌아보아야 될 텐데, 주님의 은혜를 또 주님의 긍휼을 구해야 했을 텐데 그렇지 않고요, 내가 여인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하는 말을 들을까 노라 하면서 끝까지 자신의 체면과 또 명예를 중요시했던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비멜렉이 보잘것없는 자존심을 내세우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왜 마음이 병든 사람이 되어서 형제들을 무참하게 죽이고 복수심에 치를 떨면서 죽음의 순간까지도 자신의 체면만을 중요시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아비멜렉은요, 기드온의 정실의 소생이 아니었고요, 첩의 소생이었습니다. 아, 기드온은 아비멜렉을 비롯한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비멜렉은요, 형제들 사이에서 첩의 소생이라서 무시를 당하고 모멸을 많이 당했을 것이라고 우리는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요, 칠십 명의 형제들을 죽이는 반역을 꾀할 때에 사사기 구 장 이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세겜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와 같은 지역 출신이고 너희가 나를 세워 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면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존립, 그러니까 자기가 세워지는 거의 근거를 사람들에게서 찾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간의 공통분모를 찾고 정당성을 위시하지만 그 안에는요, 피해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를 짓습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당짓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그렇게 공동체를 이룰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가 되어지는 것을 원하십니다. 인간의 사견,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어떤 피해의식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모습에 따라서 공동체가 움직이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가 되려면 내면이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존립의 근거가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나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지도력을 펼쳐나가면 하나님께서요, 권위도 세워주시고 존중도 받게 해주시고 사람도 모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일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요, 권력욕에 취해서 지도자가 되어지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과 뜻을 따라 가려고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그 공동체는 무너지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무엇을 하든지 나의 어떤 욕구와 또 어떤 나의 계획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고요, 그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공동체가 살아나고 또한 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은혜를 누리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비멜렉이요, 자신의 정당성을 하나님께 찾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첩의 소생이지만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항상 마음을 채웠다면 어땠을까요? 아비멜렉과 출생 배경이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입다입니다. 아비멜렉은요, 첩의 소생이었고요, 입다는 기생의 소생입니다. 두 사람 다 지도자가 되었지만 아비멜렉은요, 사람들을 죽여가며 스스로가 지도자가 되었고요, 입다는요, 길르앗의 장로들에 의하여서 지도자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입다는 스스로가 지도자가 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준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기생의 소생이었지만 자신을 비천히 여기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민족을 구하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쁘게 여기고 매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스스로를 준비하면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을 모으는 것도 또 전쟁에서 이길 지략과 전략을 주시는 것도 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지도자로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제일 먼저 준비하고 제일 먼저 갖춰야 할 모습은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나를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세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승리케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지도자가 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요, 공동체가 행복해지고 자신의 삶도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아비멜렉은 욕심이 앞서서 그것을 모르고 자신이 앞서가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요, 오늘 하루 아비멜렉의 모습을 교훈 삼아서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영적 지도자로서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체면과 명예와 자존심, 욕심을 내려놓고 그렇게 건강한 내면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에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